여기 있다, 있다. 오, 진이네. 안녕하세요. 먹보야놀자의 복보입니다. 여기는 자유로입니다. 원래 예정이 없던 촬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이제 노는 거나 여행 위주의 브이로그 영상을 찍다가 오늘 급하게 촬영을 하러 가는 이유는 제가 좋아하는 전시가 있다 그래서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9시고요. 모처럼 출근하는 것처럼 아침 일찍 운전을 하고 있네요. 제가 오늘 보러 가는 것은 바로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을 촬영하러 갑니다. 제가 차에는 관심이 그다지 없는데 유일하게 좀 관심 있는 차량이 테슬라거든요. 지금 운전하고 있는 차량도 테슬라의 모델 3고, 제가 또 캠핑을 좋아하는데 승용차로는 캠핑을 하기에 약간 버겁기 때문에 SUV 차량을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또 테슬라에서 사이버트럭이 나오니까 전시를 한다 그래서 구경을 하러 갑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요 영상이 바로 오늘 촬영이 된 영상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촬영해서 저녁에 바로 올릴 거라서 그 구독자분들한테도 빠르게 사이버트럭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급하게 촬영을 가고 있습니다. 킨텍스 이렇게 일찍 와본 거 처음이에요. 오늘 그 전시 사람이 많이 몰릴까봐 좀 일찍 왔어요. 뭔가 자동차 유명한 유튜버들 올 것 같아. 배고파. 와, 차가 미쳤다. 야, 모터쇼 처음 와봐. 야, 모터쇼 처음 와봐. 여기 있다, 있다. 오, 진이네. 졸라 이뻐. 사이버트럭.
졸라 크다 근데.
그러네. 기손.
와, 너무 멋있다.
네네.
아, 타볼 수는 없는 거예요? 타볼 수 없대. 너무 아쉽다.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사이버 트럭입니다. 사이버 트럭입니다. 네, 아쉽게도 시승은 못하고 그냥 외관만 볼 수 있어요. 아, 근데 너무 멋있다. 차가 진짜 커. 이거 문 어떻게 여는 거야?
문 옆에 터치 방식.
여기 터치. 여기 그냥 생철판. 마감이 조금 돼 있긴 한데.
아, 네.
테슬라봇. <laughs> 테슬라봇. 우와. 1일 10개 한정이니까 총 30개밖에 안 나가. 사야 될 것 같지 않나? <laughs> 사야 될 것 같지 않나? 이거 있다. 휘슬 있다. 휘슬. 8만원짜리 휘슬. 호갱당했습니다. <laughs> 와. 가자, 부끄럽다. 빨리 가자. 이제 다른 데 좀 구경을 하다가 가겠습니다.
계속 경기 본 거야 이제.
테슬라 사이버트럭 구경 잘 하고 왔고, 그리고 그 외에도 차들이 엄청 많이 전시가 돼 있었는데, 요즘에 제가 또 관심 있게 봤던 차는 구쌍용 현 KGM 액티언이 좀 관심이 있었는데 오늘 액티언도 구경을 하고 왔습니다. 액티언 생각보다 크기가 되게 아담하더라고요. 저는 되게 클 줄 알았는데 그래도 차는 굉장히 이쁘게 잘 뽑혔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충동 구매를 했습니다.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하루에 10대 한정 판매라 그래서 너무 이쁘다. 짠. 이렇게 18:1 사이즈로 여기 안에 핸들이 있네요. 바퀴를 움직이면 이렇게 핸들이 돌아갑니다. 오, 이쁘다. 사이버트럭. 나중에 진짜 차를 살 수도 있겠지? 아, 이쁩니다. 사이버트럭. 자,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훨씬 크고 근데 이뻐요. 그리고 저 개인적인 의견일지 모르겠지만 디자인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저는 유니크해서 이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듣던 대로 마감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번엔 제 원래 컨텐츠인 브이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